짜란! 어때?
이쁘네.
너 예쁘다 그랬어.
어? 내가
어디가 어떻게 예쁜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하나 다 설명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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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 지금 우리가 말이야. 야, 이거 피아노 소리 나는 거야?
나지 피아노인데.
나는.
잘 나지?
너 피아노 칠 줄 알아?
응. <clears throat> 어릴 때 엄마가 알려줬는데 지금은 손도 못 대게 해. 피아노 소리를 들으면 어떤 기억들이 떠올라서 우울해진대. 근데 난 칠 거다. 내 마음대로 노래하고 춤도 추고 인생의 슬픔도 기쁨도 고통도 모두 다 농담처럼 흘려보내면서 아주 평범하고 유치하게 난 이 답답한 집을 벗어나서 내 마음대로 살 거야. 아주 아주 행복하게.
내가 꼭 그렇게 해줄게.
네가 무슨 수로?
그러게. <laughs>
<clears throat> 기분이다. 실력 발휘 좀 해볼까? 내 마음대로 쳐볼게.
좋아.
멋대로 날뛰네 제멋대로 멋대로 날뛰어 대담하게 신나는 걸 무모할 것도 같아.
멋대로 날뛰네 제멋대로 멋대로 날뛰며 대담하게
근심은 없어 우울할 것도 없지.
언제나 움직여 어딘지 몰라도 언제나 보여줘 난 신경 안 써. 사랑 따윈 없어 누굴 믿겠어 저마다 혼자야. 외로울 게 뭐가 있어.
잘 봐.
손, 손.
사랑 따윈 없어. 누굴 믿겠어. 저마다 혼자야.
알게 뭐가 있어.
알게 뭐가 있어.
눈 온다. 우리 밖으로 나가볼래? 지금 나가면 세상에 우리 둘뿐일 거야. 나랑 나가자.
그래. 어. <laughs> 아,
<laughs> 바보야. 가자.
가자.
<laughs>